안녕하세요. 랄라 옥영숙입니다. 저는 이번 8월에 남편과 함께 조산공원이라고도 하거든요. 그곳을 또 촬영하게 되었고요. 더위에도 꿋꿋하게 무럭무럭 자라나는 싱그러운 초록의 나무들과 어우러진 그 하늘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굉장히 멋있었어요. 저희는 주로 이제 조산공원에 있는 휴 탐방로를 가게 되었는데요. 그 더운 여름에도 그늘진 곳이 너무 많아서 좋았어요. 그리고 여름에 자생하는 식물들, 또 나무들, 그리고 조산공원 그 휴 탐방로 곳곳에 여러 가지 조형물들을 해놓은 것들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시간 여유만 있으면 가고 싶은 곳입니다. 그리고 이 뜨거운 태양을 비껴서 구경할 수 있다는, 또 산을 느낄 수 있다는 거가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휴 탐방로는 여러분 모두에게 추천할 정도로 정말 괜찮은 곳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촬영하면서 좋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